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절한 주연쌤입니다. 우리가 지금 뭐를 계속하고 있는 중이죠? 자, 함수의 극한과 연속 단원, 대단원 연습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우리 드디어 이 대장정의 막인 대단원 연습 문제의 마지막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자, 교재는 이 프린트 몇 쪽이냐면요, 16쪽이고요. 자, 20번부터 24번까지 다섯 문제를 풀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들 펼쳐줬나요? 준비됐어요? 자, 얘들아, 그리고 내가 혼자 풀어봤을 때 쉽게 풀리거나 이해가 잘 되는 영상은 그냥 바로 스킵해서 넘어가시고, 이해가 안 되거나 좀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알겠죠? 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20번부터 봅시다. Let's go! 자, 이번에 둘레 길이가 1인 삼각형 ABC가 있대요. 일단 둘레 길이가 1이에요. 자, 지금 원래 프린트에는 이 삼각형 ABC가 있고 이 원, 이 P점 하나밖에 없었어요. 이 원 하나. 선생님이 추가로 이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추가로 그린 거예요. 됐죠? 자, 이랬을 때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원. 자, 선생님 방금 말했죠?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원. 이 원이 삼각형 ABC를 타고 쭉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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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이제 움직이겠죠? 자, 이렇게 움직일 때, 원의 중심 P, 이 원의 중심 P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이 P점 중심은 이렇게 이어지겠죠. 무슨 말이냐. 자, 여기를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략 뭐 이렇게 쭉 P점은 그대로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 P점 움직이는 동선을 쭉, 요걸 보통 수학에서는 자취라고 하는데, 이 자취를 계속 따라갔을 때 그 길이를 fx로 두겠다는 뜻이에요. 그랬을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fx를 구하라고 했으면 결국에는 fx를 구하는 게 핵심이겠네. 그죠? 그럼 일단 선분 AB를 따라 움직일 때는 이렇게 직선을 움직일 거고, 언제까지 이렇게 직선을 움직이냐면 여기가 수직이 될 때까지, 이렇게 수직이 될 때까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리고 이 끝에 B점 딱 왔을 때는 여기서 멈춰서 이게 마치 뭐라고 우리 컴퍼스처럼 이렇게 원이 돌 거예요. 이렇게, 즉 이렇게 중심이 돌 겁니다. 그렇죠? 그럼 또 다시 여기 수직이 올 때까지는 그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또 다시 직선을 따라서 쭉 이렇게 이동을 할 거고요. 언제까지? 여기 수직이 될 때까지. 그다음 C에서 다시 한번 컴퍼스처럼 이렇게 돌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이 선도 이렇게 따라 수직으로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직선으로. 다시 그려볼까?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A점도 이렇게 돌아서 완성이 될 거야. 됐죠? 그럼 얘들아, 빨간 선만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빨간 선은 결국 삼각형의 둘레랑 똑같죠? 그죠? 이 빨간 선은 결국 길이가 1이라고 할 수 있겠네. 그럼 이 파란 선의 정체만 살펴보면 fx를 구할 수가 있겠죠? 됐죠? 자, 그럼 선생님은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 일단 이 A에 해당하는 이 각도를 선생님 알파라고 놓을게요. 여기를 베타, 이쪽을 C쪽을 감마라고 놔봅시다. 그럼 결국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인 거잖아요. 삼각형 내각의 합이 몇이지? 180도. 이걸 우리가 파이로 나타내면 결국 그냥 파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얘들아, 180도를 호도법으로 나타내주면 파이예요. 이거 중요해. 180도가 파이인 건 무조건 알아야 돼요. 180도에 180도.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됐는데 지금 A 쪽을 살펴보면 얘들아, 이 A 쪽에 지금 보면은 이게 원이죠. 이게 원인데 원은 몇 도더라 얘들아? 360도. 쉽게 말하면 2파이. 그쵸? 2파이에서 여기 90도, 90도 파이를 빼니까 이 알파 여기랑 이 바깥쪽 여기를 합친 게 180도네. 그렇죠? 왜냐면 이 합친 게 180도고 90도, 90도 한 게 180도니까 즉 이 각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 왜냐면 여기랑 여기 더하면 180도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같은 원리에서 이 바깥쪽 여기의 각도는 파이 마이너스 베타라고 둘 수 있겠고요. 마지막 여기의 각도는 파이 마이너스 감마라고 둘 수 있겠죠. 됐죠? 그럼 이 세 각도를 한번 다 더해 봅시다. 자, 파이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파이 마이너스 베타에다가 마지막 파이 마이너스 감마를 다 감마를 다 더해 주시면 3파이에다가 자, 마이너스를 묶을게요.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겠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이렇게 해주시면 얘들아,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파이라 그랬네? 여기가 지금 파이인 거죠? 그럼 3파이에서 파이를 빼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 녀석을 합쳤더니 2파이네. 어? 이 말은 여기 각도를 다 더했더니 2파이니까 360도 한 바퀴라는 뜻이네. 그 말은 여기 파란 선으로 구한 이 녀석 자체가 이미 원이라는 뜻인 거죠. 이런 식으로. 이걸 합치면 그게 원이란 뜻이에요. 즉, 그럼 이 그림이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원을 지금 이렇게 약간 3등분 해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랬을 때 지금 여기 위에 해당하는 요 녀석, 여기에 해당하는 게 여기 위에고, 그 다음 여기 B에 해당하는 녀석이 이 아래, 마지막 여기에 해당하는 녀석이 여기 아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됐죠? 쉽게 말해서 여기에 지금 길이를 다 구하면 쉽게 말해서 원의 둘레인 거네. 원의 둘레. 그쵸? 일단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었어요? X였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원의 둘레가 필요한 거죠. 이 파란 선을 다 더해주면. 그쵸? 따라서 fx는 일단 빨간 선 1에다가 더하기 원의 둘레. 근데 원의 둘레 공식은 2파이 r이었어요. 반지름이 r일 때, 그죠? 2파이 r, 2파이 r. 근데 반지름이 x니까 2파이 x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 구했어. fx 다 구했으니까. 자, 이제 극한 구해봅시다. 따라서 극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fx는 fx 대신에 위에 방금 구한 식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X분의 1 플러스 2파이 x. 자, x가 지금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네. 다 1차 1차 같네 최고차항이, 그쵸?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만 보라고 했다. 1분의 2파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2파이라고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일단 얘가 원이 된다는 거를 파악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었다. 됐죠? 된 사람은 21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21번. 자, 21번 보니까 지금 fx 그래프가 오른쪽 같이 주어져 있대요. 그랬을 때 gx란 새로운 함수를 다음과 같이 놨네. 자, 이때 이 gx가 x는 1에서 연속이니 이게 지금 궁금한 거예요. 일단 연속의 정의를 써주면 되겠죠. 자, 정의 첫 번째 함수값 g1을 계산해 봅시다. g1은 x에다 1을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f1 빼기 1, 그 다음 f1 빼기 2 됐죠? F1의 값을 보자. 근데 이 그래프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1에 대한 함수 값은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 2네. 즉 f1은 2예요. 그럼 이 앞에는 1인데 어차피 2 빼기 2니까 g1은 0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함수값은 0 됐어요. 존재해요 일단. 그럼 두 번째 극한값부터 살펴봅시다. X가 1로 왔을 때 좌극한부터 계산해 볼게요. 좌극한. 그럼 limit x가 1 좌극한으로 갈 때 위에 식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Fx의 마이너스 1, 그 다음 fx의 마이너스 2. 그럼 fx의 좌극한, 1에서의 좌극한을 살펴봅시다. 1에서의 좌극한 여기 일단 지워주시고 1의 좌극한이라는 말은 1 왼쪽에서 이렇게 왔을 때 그래프는 지금 여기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 빨간 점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좌극한의 값은 1이네, fx에. 그죠? 그러니까 이 녀석 좌극한 여기 좌극한의 값이 1인 거예요. 그럼 1 빼기 1이니까 어차피 얘도 0인 거죠. 그렇죠? 자, 좌극한 값도 0 됐어. 좋아. 그럼 이제 우극한 값 구해봅시다. 우극한 gx는 자, limit x가 1 우극한으로 갈 때, 자, 위에 식 한 번 더 적어줍시다. 자, fx-2. 자, 그럼 우극한 값 한번 구해보면, 자, 오른쪽에서 이번에 가까이 올 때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해당하는데 위에 올라가고 있죠. 그럼 이 검은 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얘는 2네, 2. 그쵸? 이 극한값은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이 녀석이 2네.
어차피 2 빼기 2니까 0이죠. 아, 함수값도 0, 극한값도 0이네요. 그럼 세 번째, 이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어때요? 지금 같네. 자, 이거 간단하게 써볼게요. 그럼 g1은 limit x가 1로 갈 때 gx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0으로 같다. 따라서 gx는 1에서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연속이다. 됐죠? 그래서 연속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히 연속의 정의를 써주시면 좋아요, 얘들아. 그럼 함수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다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다. 됐죠? 그럼 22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22번. 자, 22번 보니까 fx가 다항함수라고 가르쳐줬네. 다항함수는 항상 말했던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면서 자, 모든 실수에서 미분도 가능합니다. 됐죠? 자, 이제 첫 번째 조건을 보니까 x가 무한대로 가네. 근데 2차식이면서 fx도 다항식이라고 그랬다, 얘들아. 그러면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나오는데 그럼 fx 역시 몇 차여야 돼요? 이렇게 2라는 숫자가 나오려면 2차여야 되죠. 그래서 2차식이면서 2차식의 계수가 몇이어야 된다? 1분의 몇이 2가 되겠어? 2가 되겠죠. 첫 번째 조건에서는 fx가 2차식이면서 2차식의 계수가 2라는 걸 가르쳐줬네요. 됐죠? 2차식이면서 2차식의 계수가 2입니다. 그럼 두 번째 조건 이 녀석을 살펴볼게요. 두 번째 조건 보면 분모에 대해 일단 1 대입해봅시다. 1 플러스 2 빼기 3이니까 0이네. 분모가 0으로 가네, 얘들아. 그죠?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도 어디로 가까이 가야 된다 그랬어요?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분자 역시 0으로 가야 된다 그랬죠. 이 녀석을 적어주시면 limit x가 1로 갈 때 분자 fx 역시 0이었는데, 자, fx는 다 함수니까 연속이라고 했고, 그럼 극한값이 누구랑 같다? 함수값이랑 같다. f1이랑 같다 그랬죠. 그럼 결국 f1이 0인 거니까 얘들아 1을 대입했더니 0이 나왔다. 그럼 누구를 인수로 간다? fx는? 그렇지, x-1을 인수로 갖는다. 이 뒤에는 뭔지 일단 몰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결론은 2차식이면서 계수가 2라는 거를 알려줬고요. 두 번째 식은 fx가 x-1을 인수로 갖는다. 그럼 우리가 fx를 다음과 같이 놓을 수가 있겠네요. 일단 최고차항이 2이면서 x-1을 인수로 갖고 있고, 이건 2차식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x-a 이렇게 둘 수가 있겠죠. 이거라 하자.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fx 이렇게 나왔어요, 얘들아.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식은 어차피 대입해봤자 그냥 바로 2가 나와요. 그래서 두 번째 여기 식, 두 번째 조건에 해당하는 여기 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돼요. 알겠죠? 두 번째 식 여기다 대입을 해주는 거예요. 다음 와봅시다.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자, 분모는 그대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분자를 2배의 x-1, x-a라고 일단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0분의 0꼴이니까 어떻게 풀으려고 그랬죠? 루트가 없다. 그러면 인수분해를 해주라 그랬냐? 분자는 어차피 인수분해 우리 돼 있는 상태로 놨기 때문에 분모만 인수분해하면 되겠다. 자, 얘는 x-1, x 플러스 3이라고 놓으면 되겠죠. 이것도 하나의 팁이야, 얘들아. x가 1로 갈 때 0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x-1은 반드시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럼 여기만 추측하면 되겠네. 이렇게 곱하면 x제곱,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2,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러면 공통으로 분모 분자 x-1이 보니까 약분을 해주시고요. 2를 대입해주세요. 그럼 파란색으로 쓸 거야. 그러면 4분의 분모는 분자는 2배의 1-a가 되네. 약분까지 해주시면 얘가 2분의 1-a 됐죠? 이 극한값이 몇이라고요? 2분의 3이라고요. 즉 1-a가 3인 거네. 따라서 a는 몇인 거예요? 이렇게 넘기고 넘겨주면 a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됐지? 그러면은 우리 원래 fx식에다가 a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살짝 올려서 따라서 fx는 2배의 x-1에다가 x 플러스 2 이렇게 놓을 수가 있으니까 구해야 되는 거는 f0을 구하라 그랬죠? 자, 그러면 따라서 f0은 0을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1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마이너스 4라고 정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우리 옆에 했던 거랑 굉장히 여러 번 반복이 된다. 그죠? 자, 반복해서 학습해주면 도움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23번 봅시다. 23번. 23번도 어떻게 보면 쉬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자, 차근차근 해결해 봅시다. 지금 y는 x제곱이라는 2차 함수, 여기 위 점에 p가 있대요. 위에. 그리고 이 p점과 원점 O, 이 녀석 두 점을 지나도 원을 이렇게 그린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을 Q라고 딱 놓읍시다. 됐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P가 y는 x제곱을 따라서 원점에 한없이 가까워진대요. 즉, 이 P점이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누굴 따라서? 이 y는 x제곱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랬을 때 이 Q점은 0,2에 한없이 가까워진대요. 그럴 거 아니야, 얘들아. 그쵸? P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P5를 지나는 원이 점점점 이렇게 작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Q1의 중심은 점점 점점 내려와서 여기 어딘가에 찍히겠죠. 결국에는. 어느 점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이 가까워지는 점 A, 이걸 A라고 놓을 건데 이 A를 구하세요라는 말이야, 얘들아. 그래서요. 오케이. 그럼 일단은 우리가 P점, Q점 이런 걸 다 모르니까 한번 우리 좌표로 넣읍시다. P점을 우리 T, y는 x제곱 위의 점이니까 t, t제곱이라고 넣읍시다. 이거라 하자. 그죠? 그리고 우리 OQ가 원의 반지름이죠. 이 반지름을 우리 R이라고 한번 넣읍시다. R.
오케이? 그럼 얘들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지금 P점이 원점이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이 t, 인 이 x좌표 t가 0으로 가까이 가는 상황인 거죠. 그럼 limit t가 지금 0으로 갈 때 누구를 구하라 이런 뜻이야, 일단 문제가. 그렇죠? 그러면 지금 보니까 이 r이 어디로 점점 점점 줄어드니, a로 줄어드니 이렇게 궁금한 거니까, 자, limit t가 0으로 갈 때 r이 어떻게 되니, 이게 지금 궁금한 거예요. 이거 이해돼요? 다시 P점이 원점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t가 0으로 가까이 갈 때라는 조건인 거고요. 이랬을 때 이 반지름 r이 어디로 가까워지니, 그러니까 A점이죠, 그게. 어디 A점에, 어느 A점에 가까워지고 있니? 라는 거니까 여기를 R이라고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근데 얘들아, 문자 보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지금 변수는 t인데 제 함수는 지금 r인 거죠. 그럼 이 r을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면 끝날 거 아니야. 이게 이제 일단 여기가 핵심인 거야. T에 관한 식. 그러니까 r이 뭐 무슨 t 무슨 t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극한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또 조건을 딱 살펴보니까 우리가 또 뭐를 쓸 수 있냐면, 일단 PQ 길이를 이렇게 PQ를 연결해주면 이게 뭐죠? 반지름이죠. 그럼 여기 길이도 R이겠네. 맞아요? 그럼 PQ 길이가 R이다를 이용해 봅시다. 그럼 P점은 이렇게 놨고 Q점을 그럼 우리가 뭐라고 놓을 수 있을까? Q점은 0, R이라고 둘 수 있겠죠. 이것도 이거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이 아까 말한 대로 PQ의 길이가 R이니까 각각을 제곱해 봅시다. 그럼 PQ의 제곱이면 P가 t, t제곱, Q는 0, R. 그러면 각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이죠. 그러면 앞에 x좌표끼리 빼서 제곱, y좌표끼리 빼서 제곱이라고 두면 되겠네. 그러면 앞에는 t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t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인 거고요. 이게 PQ의 제곱인 거예요. 얘가 r제곱인 거죠. 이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T제곱 얘를 전개해주면 t 4제곱 마이너스 2rt 제곱, 그 다음 플러스 r제곱이 r제곱이네. R제곱이 좌변 우변에 있으니까 약분해주면 되겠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r은 무슨 tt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이항해 봅시다. 그러면 t제곱 플러스 t 4제곱이 2rt 제곱인 거죠. 그럼 양변을 2t제곱으로 나누면 되겠네. 따라서 여기다 적읍시다. 따라서 r은 2t제곱으로 나누세요. T제곱 t제곱 약분되니까 2분의 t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T제곱 약분해 준 거예요. 됐어요? 일단 얘들아, t는 0이 아니에요. 원점에 가까워진다 그랬지 원점이라고 하진 않았죠. 그래서 r은 t제곱 플러스 2분의 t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얘들아. limit t가 0으로 갈 때 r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따라서 limit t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r 대신에 2분의 t제곱 플러스 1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0을 대입해 주니까 정답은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결국 a 값 자체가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니까 원이 하나 없이 이렇게 P가 원점에 가까워질 때 원은 작아지면서 이 반지름의 길이는 2분의 1로 줄어듭니다가 결론입니다. 됐죠? 자, 마지막 24번 문제 봅시다. 24번 문제. 자, 24번 역시 보니까 연속함수라고 가르쳐 줬고요. 자, 그랬을 때 F17을 구하라 그랬네? 그래, 일단 알았어. 가조건 보니까 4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는데 다 구한 게 아니라 0부터 4까지고요. 4부터 6까지만 나와 있어요. 맞죠? 그럼 F17은 이 안에 일단 들어가지 않네. 오케이, 일단 알았어. 그 다음에 나번 봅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플러스 6의 fx라는 말은, 얘들아 이게 무슨 의미게요? 이건 주기가 6이란 뜻이에요. 이게 즉 무슨 말이냐? 이렇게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을 때 원점이고 만약에 여기가 6, 12, 0, 여기 마이너스 6 이런 식으로 있다면 그래프가 6, 이런 식으로 6, 6, 6, 6을 기준으로 반복된다는 뜻이야. 이런 식으로. 알겠죠? 요렇게 쓴 거를 우리가 주기 6인 거를 이렇게 수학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됐죠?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떤 조건을 쓸 수 있을까 일단 살펴볼 건데, 일단 fx가 연속이라는 조건이 있죠? 근데 지금 4를 기준으로 나누어져 있잖아요, 식이. 그러면 fx는 당연히 x는 4에서도 연속이어야 되잖아요. 그 조건을 한번 써봅시다. 첫 번째, fx는 x는 4에서 연속이다. 이거를 써볼 거예요. 얘들아, 4보다는 크고 6보다 작거나 같을 때랑 0보다는 크거나 4보다 작을 때는 다항함수 때문에 각각은 자연스럽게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경계인 4에서만 일단 확인해 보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4에서 연속이니까 정의, 연속의 정의 그대로 적어봅시다. 자, 첫 번째 F4. 그 함수값 4를 구하는 등호가 여기 붙어있죠, 아래식에. 그러면 여기다 4를 대입해 주니까 b만 남네. 자, 함수값은 b입니다. 됐죠? 자, 극한값. 극한값을 구할 건데 4의 우극한 같은 경우는 위에 함수값이랑 똑같겠죠? 즉 무슨 말이냐? X가 4 우극한일 때의 극한값은 어차피 아래식을 쓸 거니까 b로 같다. 그럼 좌극한을 구해보자. 좌극한. X가 4 좌극한으로 갔을 때 fx는 4보다 작은 부분. 그러면 여기 위에 식을 적어야 된다는 거죠. limit. X가 4 좌극한일 때는 x 플러스 2를 적어주시고요. 얘는 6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그죠? 즉 세 번째, 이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 그랬어요. 즉 따라서 그래서 b는 6이라는 일단 결론이 나옵니다. 됐죠? 아, x는 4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에 의해서 b를 일단 구했고요. 그 다음에 a를 구하기 위해서 또 뭐를 써야 될까 살펴봤는데 우리 아직 이 나번 조건을 안 썼잖아, 얘들아. 근데 주기가 6이니까 0일 때 함수값이랑 6일 때 함수값이 같겠죠? 그럼 쉽게 해서 x가 0 넣으면 될 거 아니야? 그럼 f0은 f6이라고 두면 되겠네. 맞아요? 그럼 이걸 한번 구해봅시다. f0은 0일 때 위의 식이니까 여기다 0 대입해주면 2고요. 자, 6은, f6은 6은 아래 식이니까 여기다 6을 대입해주세요. 그러면은 6x에다가 대입해주시면 2, 2, 4, 4a 플러스 b네.
근데 우리 좀 전에 b를 구했다, 그쵸? b는 6이라고 구했죠. 즉 4a 플러스 6이 2니까 4a가 마이너스 4죠. 따라서 4a는 몇이다? 마이너스 1이라고 놓으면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럼 a 구했고 b 구했고 이제 최종적으로 f17만 구하면 된다. 따라서 f17은 아까도 말했지만 17이란 건 여기 범위에 주어지지 않잖아요. 하지만 주기가 6이니까 6씩 줄을 수 있겠다. 그래서 f17은 6에서 6 빼면 f11이랑도 같고요. 11도 여기에 포함되지 않아. 한 번 더 빼보자. 그럼 f5랑도 같아요. 5는 이게 아래 범위에 들어가죠. 그럼 그 말은 여기 x 대신에 5를 대입해주면 되겠네. 5를 대입해주니까 a 더하기 b죠. 끝났어, 끝났어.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6이니까 따라서 정답은 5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됐어요. 자, 여기서는 이게 두 가지 조건을 써야지 문자 두 개를 구할 수가 있구나 라는 결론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영상 4개를 통해서 대단원 연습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모르는 문제는 반복해서 한번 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질문을 꼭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대단원 연습 문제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우리 다음은 이제 미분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미분계수 쪽에서 같이 볼게요. 자, 여러분 안녕.